와, 진짜 정화들기 싫다. 나 정화되면 다 지던데. 성급해 누가 성... 아, 스킨 안 바꿨다. 이럴수가. 원벨 닉이요? 왜요? 어머! 아니 뭐야 이거 이래도 돼? 이거 뭐 변경 안 먹는 거야? 어떻게 이렇게 정확한 글자로 이런 닉네임을 가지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뭐 오에이치라던가 뭐 이런 게 아니란 말이야?
안녕하세요.
그거 아시나요? <laughs> 직스의 Q는 단 하나도 맞지 않았답니다. 마순팔 스택이? 어라?
이번 판 승리 시 킬당 일만.
허거거거거거거거. 오케이, 알겠습니다. 일렙 직스 계약해. 난 바루스가 아니야. 미안해. Q 맞춰도 약한데 맞출 확률도 적어. 안 되겠다. 아, 너무 약해 직스. 쓰레쉬 레오나 같은 애들은 사실 막 이게 직, 원딜 직스가 아니었다면 킬이었을 거 아니에요. 어라? 나네 근데 그냥? 이 내 킬이고 싶다고! 아, 기분이가 좋군요. 얍.
어?
우리가 통했다는 뜻이지, 쓰레쉬야.
이기적인 원딜.
아, 이기적이라뇨. 이거는 이제 팀을 위한... 님들! 이게, 이거는 이타적인 거죠. 제가 킬을 먹고 세져서 이기겠다.
보급품도 사람이야 사람.
아니, 이게 그런 뜻이 아니죠. 아니, 얘가 킬은 먹어야 되긴 하는데. <laughs> 섭섭합니다, 선생님들. 이 판 살짝... 아니야, 아무 말도 하지 마. 아, 아깝다. 아니, 스턴이 걸렸는데 평타가 들어왔네. 아, 이건 정말 아쉽네요. 레오나가 커버를 잘 갔다고 해야 하나. 아니, 바루스가 육 레벨이요? 아니, 쓰레쉬가 <laughs> 육 레벨이야. 뭐야, 이거. 나도, 나도 완전 라인에 붙어 있었는데 이거 뭐야. 어떻게 하면 쓰레쉬가 육 레벨인 거지? 경험치론이요? <laughs> 이번 시즌 그마 가능하냐고요? 그거 사라졌네요? 저 그마 가면 오천 원이었는데? <laughs> 그 미션이 걸려있었거든요. 나 오천 원 얻어야 되는데. 저 미션 좀 걸어주시죠. 그마 가면 오천 원 빨리 미션.
마스터 몇 점인가요?
근데 지금, 지금 막 그마 얘기 나오니까 오, 혜진 뭐 마스터 막 그 한 이백 점 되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혜진 뭐 막 그마 얘기가 나오는 거 보니까 오십 점대입니다.
이야.
이번 시즌 그마 가면 삼십만 원 기회요.
아, 오케이. 그럼 삼십만 오천 원인 거네요? <laughs> 오천 원 빼먹지 않고 삼십만 오천 원. 삼십, 그렇죠. 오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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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천 원이 단위도 헷갈리는 거. 아닌데? <laughs> 그마 펀딩 오천 원 걸렸다. 그마 가면 오천 원님인데 이거, 이거 꼭 해야겠는데? 아! 아, 진짜 실수했다. 이거 Q 먼저 맞추고 있으면 좋았을 텐데.
하, 이럴 거면 하지 말걸.
하지 말았어야 했던 듯. 겁나 꼽졌네, 쓰레쉬 이 자식아. 근데 애초에 그 랜턴을 타면은 나는 바루스 궁을 맞아버려가지고 뭐 어쨌든 나의 실수긴 하지만 뭐라고 하니까 킹받네요. 아이고, 근데 이건 죽겠다. 근데 이거 사실 내가 궁 안 맞춰도 오공킬이었는데. <laughs> 어차피 오공킬인데 개꿀이다. 홀리. 헐, 제이스 뭐야 이 녀석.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젠장 제이스 도와줘. 제이스, 나 오천 원 받게 해줘. 아이고, 아깝다. 아, 왜 또 나야? 하, 이렐리아 진짜 아까부터 나올 때마다 플래시 쓰고 난리야. 라고 이제 바루스도 생각하겠죠? 아, 씨, 왜 나야? 이러면. 아니, 오공 나 볼 때마다 궁 쓰네. 이 바루스 레오나라서 정화 들었는데 실제로 정화는 딱 한 번 쓰고 훨씬 텔이 나은 것 같아. 물론 내가 정화를 들고 있기 때문에 나한테 스킬을 안 쓰는 걸 수도 있겠지만 텔이었으면 많이 죽었을지도. 와, 근데 레시가 엄청 잘하나 봐. Q로 그거 한 것 같은데? 아이고야. 아, 이거 리신 죽어서 그냥 이거 먹었어야 했는데? 이럴 때는, 아, 이럴 땐 이기적인 마음. 동요하면 안 된다. 그러게요. 그렇게 잘하는 레시를 이겼다니. 대단하군. 나 칭찬해. 걱정하지 마. 내가 잡았어. 아씨, 깜짝이야. 오, 삼각형 그 개또기션.
나 마나 없는데? 끝나겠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저거 죽어 저놈! <laughs> 왜 나야? <laughs> 바루스. 아이 뭐야! 잠깐만, 괜히 이거 잡느라 시간 끌려가지고.
내가 없, 없어져 볼게.
뭐야? 나 사라졌네? 휴. 어, 이 판 살짝 좀 아슬아슬했던 것 같네. 살짝 너무 내빼고 게임했나? 너무 중간에 대충대충 했는데? 오, 이십일 점, 이십일 점 뭐야?
승리시 킬당 만원 미션비.
아, 이런 판에! 이런 판에! 내가 킬을 많이 했어야 했는데 까맣게 잊고 있었잖아. 아, 맞아. 아, 내가 에코였다면. 또 아닙니다. 저는 오만 원도 정말 소중히 감사히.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빠라빠라빠빠빠빠빠.